자, 여기를 이제 중배부라고 그래요. 중배부. 예, 중배부. 중배부인데 중배부 통증이 굉장히 심해요. 왜냐하면 이제 견갑골하고 견갑골 사이에 통증이거든요. 여기. 여기가 왜 심하냐면 여기에 통증을 일으키는 근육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승모근, 예, 광배근, 상후거근, 전거근, 예, 그 다음에 견갑, 예, 하근, 능형근, 예, 그리고 복직근, 복지, 복, 복, 복직은, 복직근은 배 앞쪽에 있는데 등판이 아파요. 그러니까 중배부 통증은 이 중에 하나만 걸리면 아파. 여기에 지금 기립근이 있죠. 예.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만 뭐가 잘못돼도, 예, 이게 아프니까 이 확률상 이 중배부 통증이 일어날 개연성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요추부예요. 요추부. 예. 요추, 요추부 통증, 예, 요통. 요통도 일으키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또 보면 광배근, 음. 그 다음에 하후거근, 예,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예, 장요근, 예, 요방형근, 복사근, 예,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대표적인 것만 해도 이거 하나만 잘못돼도 요통이 일어나요. 예, 요통이 일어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골반, 예, 골반통입니다. 골반통도요, 예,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어, 대둔근, 뭐 중둔근, 예, 뭐 이상근, 그 다음에 뭐 티에프엘, 예, 예, 뭐 하여튼 이게 또 많아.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대표적인 거만. 그러니까 대표적인 통증이에요. 대표적인 통증. 여기에도 지금 기립근이 있습니다. 항상 기립근 들어가 있어요. 얘는 가장 길기 때문에. 자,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가. 예. 그런데 여기만 아프고, 예, 여기만 아프다 그러면 이제 요걸 하면 풀면 돼요. 허리만 아프다 그러면 허리만 풀면 돼요. 예, 이 골반이 아프다 그러면 이제 골반만 풀면 됩니다. 다 아프다. 이게 문제인 거죠. 예, 경도의 차이는 있어도 다 아프다. 자, 여기를 이제 브래지어 라인이라 그래요. 여기는 이제 벨트 라인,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팬티 라인입니다. 이게 팬티 라인 뭐 이렇게 좀 하면 외우기가 쉽죠, 그렇지? 음. 이게 싸구리 아프다. 그러면은 여기에 공통 분모는 뭡니까? 예. 기립근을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에, 어떤 사람을 귀싸대기를 때렸어. 에, 그랬는데 이제 오른쪽 때리고 왼쪽 때렸는데 아픈 쪽으로 손이 가죠. 더 많이 아픈 쪽으로. 그러니까 에, 막 요통이 있다 그러면은 이, 이 중배부 통증이나 골반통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더 아픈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에, 환자가 와서 에, 허리가 아파요 그러면 단순하게 허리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라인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 어렵지 않지. 머리는 오른쪽으로 돌리고 골반은 좌측으로 돌리면 몸통이 꽈배기, 예? 행주 짜듯이 찌그러질 거 아닙니까? 그거 몇 번 해주면 이게 다 풀리는 겁니다. 이게 몸통하고 골반을 갖다 뒤틀어서 움직이지 않는 근육이 있습니까? 여기서 이걸 갖다가 승모근, 광배근, 어우 삼 박 사 일 걸려요. 삼 박 사 일이 아니라 그냥 스트레칭만 잘해주면 심부 근육까지도 풀 수 있어요. 심부 근육은 만져지지 않는 건 뒤틀어야 됩니다. 스트레칭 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장력을 형성하면서 마사지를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테크닉이 됩니다. 그러니까 밋밋하게 하는 것보다 사람을 뒤틀어 놓고 압을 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이 심부 근육까지 다 풀 수 있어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손님이 왔는데 어깨 주치가 아파요. 그냥 여기서부터 예, 이거 한번 기립근 한번 풀어주세요. 기립근이 공통분모라고 얘기했죠. 예, 얘 하면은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 손님이 얘기한 데를 좀 포커스를 맞춰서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좋은 것은 사지를 흔들고 다니는 거라 그랬죠, 제가. 그쵸? 예, 여기 흔들고 다니는 거, 사지를. 그러면 알아서 여기가 균형이 잡힙니다. 운동을 해야 돼, 운동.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힘차게 들고 이렇게 동네 삼십 분 도는 건 굉장히 좋은, 예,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